제가 횟집 알바를 대학 내내 하거든요. 대학 뭐 주말 알바 뭐 그러면서 방학 때 맨날 가고 이랬는데 사장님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. 너는 주문만 받고 손님 관리만 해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. 그 대학생 알바한테. 뭘 했길래 그런 얘기를 들었을까? 뭐라고요? 비싼 메뉴를 잘 받아서. 여기 삼십 점 더 주세요. <laughs> 이 사람이 들어가면 메뉴가 바뀌는 거예요. 매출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는 주문만 받고 손님 관리만 해. 이게 내가 또 그거였어요. 근데 횟집에서, 일식집이 아니고 횟집에서 팁 받는 게 사실 그렇게 뭐 흔한 뭔 아닌데 제가 가장 많이 받을 때 십이만 오천 원. 하루 평균 팔만 원을 받았다면 예, 제 고등, 대학, 예, 괜찮았어요. 그때 전 정말 사람을 많이 연구했습니다. 정말 많이 연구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손님한테 이 칠판 좀 쓸까요? 네, 이 얘기는 사실 잘 안 해주는데. <laughs> 얘기해줄까 말까? <laughs> 여기다가 제가 의사님들한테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. 이게 의사님 현장에서도 분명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쓰는 겁니다. 이 메뉴판이에요. 메뉴판인데 당시 어땠냐면 다금바리 십육만 원입니다. 어떻게 하면 이 아이를 파는 확률을 높일까요? 그리고 당시의 분위기가 어땠냐면 대부분 어땠냐면 요거 아니면 요거가 팔리는 거예요, 이 집은. 왜냐면 스키다시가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뭐라고 하냐면 저는 스키다시 먹으러 왔어요. 이러는 거예요. 이때 뭘 하면 늘 요것만 팔리던 걸 못해도 이 아이를 팔고 얘를 가장 많이 팔 확률을 높여볼까? 맞춰보십시오.
그 고객에게 비싼 메뉴를 추천하면서 너니까 특별히 너에게만 이 서비스를 주겠다 하면서 싼 거를 약간 이렇게 더 물어주는 거예요.
네. 음, 음, 음. <laughs>
아, 오늘 개똥은 자연산으로 물이 너무 좋은데 광어는 양식이다. 오늘은 물이 안 좋습니다.
우리 사장님 사랑합니다. 개똥도 양식입니다. <laughs> 예.
돔이 정말 싱싱한 게 딱 한 마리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수족관에 가면 아주 많. <laughs>
아니면 매운탕 매운탕 차이가 나나요?
근데 얘가 개똥이 어떻게 생긴 애냐면, 왜 수족관 가면 검정색, 흰색, 검정색, 흰색 이렇게 생긴 애 있죠. 예, 줄돔이라고도 하고 개똥, 갓돔이라고 부르는 그 고기예요. 근데 이 아이가 한 마리가 있지 않아요. <laughs> 일단 포인트는 진실을 얘기해야 돼요. 왜냐면 거짓은 전달돼요, 무조건. 내가 알잖아요. 내가 아닌 걸 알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하면 이거를 그렇게 할까라고 해서 제가 그때부터 연구합니다. 정답 발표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 네. 다시 한번 두구두구두구 갑니다. <laughs> 정답은, 정답은 일단 메뉴판을 바꾼다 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사장님한테 갑니다. 우리 그 이모한테 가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, 이모! 저 메뉴판 좀 바꿔주세요. 그래서 제가 이모한테 뭐라 그러냐면, 아니요. 왜냐면요. 사람들이요. 메뉴판을 보다가 가격이 점점 늦, 비싸지면 그 다음 어떻게 되게요? 심리가. 다시 어떻게 돼요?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주문을 받는데 이걸 보게 됐어요. 제가 그래서 이모한테 뭐라고 했냐면, 이모 메뉴판 좀 바꿔주세요. 어떻게 바꾸고 싶은데 비싼 거부터 나열해주세요 였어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뒤집을게요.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? 갯돈부터 이렇게 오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 어떤 심리가 발생될까?
내려가서 사면 쪼잔해 보여요.
예. 어, 맨 밑에 거 사면 쪼잔, 쪼잔해 보인대요.
그래서 제일 위로 올라가요.
찌질해 보인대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일단 심리가 못해도 이 아이는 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커져요.